예, 엘리시안 가든입니다. 오늘 이렇게 자연스러운 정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스타 쑥부쟁이가 이렇게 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코스모스, 핑크뮬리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예, 동시에 이렇게 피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저 뒤쪽에 아메시스트, 오크 하이드란지아 이제 붉게 물들고 있죠. 예. 떡갈잎 수국, 예. 이렇게 피고 있고, 그 다음에 구절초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려고. 예. 예. 코스모스 꽃하고 잘 어우러지고, 어제 저녁에 비가 와가지고 오늘이 10월 4일입니다. 이렇게 살짝 들어 누웠네요. 그럼 저 뒤에 이제 무궁화가 여름 내에 이제 피고 있었죠. 지금은 거의 끝난 단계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이제 해국, 보면 해국 꽃 좀 큰 게 거의 져가고 있죠. 해국 잎이 좀 넓고 조금 한 20일 일찍 핀 해국입니다. 그래서 해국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쑥부쟁이, 구절초 순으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구절초 꽃몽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10일 뒤에는 꽃이 완전히 필 것 같아요. 자, 해국 보이시죠? 해국. 쑥부쟁이는 키가 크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예초 작업을 할 때에 지상부를 적절한 높이로 잘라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게 되면은 키도 낮추고, 그 다음에 꽃수를 아마 거의 한 5배 정도로 더 늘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절단을 하지 않으면 지금 이렇게 키가 큽니다. 너무 키가 크니까 좀 보기 싫죠. 콤팩트한 맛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자, 구절초 한번 보세요. 저희 엘리시안 가든 자생하고 있는 구절초입니다.
아주 꽃이 크고 꽃수가 굉장히 많고 화려합니다. 그래서 이건 multiple flowering 특징을 가지고 있고 콤팩트하죠. 여기는 자연스럽게 그냥 절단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콤팩트하게 핍니다. 구절초, 흰색 구절초입니다. 구절초 보셨죠? 자, 여기 또 다른 우리나라 자생 쑥부쟁이가 있죠? 아주 아름답습니다. 한 번도 잘라주지도 않고 그대로 놔뒀는데 아마 이것을 순지르기를 좀 하면 한 두 번 정도 예치기로 훨씬 더 키를 작게 콤팩트하게 하면서도 꽃을 만개시킬 수 있는 그런 종류가 되겠습니다. 지금 만개 상태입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 동철이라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무궁화, 심경구 교수님께서 개발한 무궁화 품종 동철이 되겠습니다. 10월 4일 개천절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10월 3일 개천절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무궁화는 흔히들 6월 6일 현충일부터 피기 시작해서 10월 3일 개천절까지 핀다 하는 이야기가 있죠. 성주 가야산 자락에 있는 엘리시안 가든에서의 가을 풍경이 되겠습니다.